아, 좋다 여기. 와. 뭐 많이 팔 아니 아니 그렇게 대충 하지 마요. 파서 내려가. 이게 힘들어? 이게 힘드냐고. 이게 힘드냐고. 금방이야 이거. 금방이네. 이렇게 가지고. 너무 아파. 아우, 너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나 옥수수 서른 개 주세요. 사장님, 당근. 다 먹으려고 키우는 거지 뭐 그래. 어, 예, 안녕하세요. 흙심인 대호의 김대호입니다.
어, 누가 슈퍼챗 쏘셨어요.
슈퍼챗을요? 감사합니다. 흙심인대호. 금방 어두워지는구만. 아, 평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이런 거 다 모아놓으신 거야. 평상 만들라고 너무. 나 지금 사실 평상도 만들고 싶어. 비 그치면 평상 만들어도 되겠는데?
일을 너무 빨리 해.
어?
어.
시골은 또 무조건 평상 있어야 돼. 평상을. 아, 근데 이거 시골밤은 또 생각보다 무서워. 콩이. <laughs> 아니, 내가 일을 다 해서 좋아. 진짜. 어. 제가 항상 방송하면서 하면서도 좀 약간 찝찝했던 게 제작진이 좀 약간 해주는 것들. 그러니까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어, 근데 진짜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 나. 대박이야. <laughs>
들통 방해인가요?
아니 아니. 이 일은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 재밌지. 아, 이거 금방이야 이거. 금방이네. 오. 그냥 조립만 하면 되네. 무식하기야. 혼자서 계속 할 수 있어.
도움이 필요?
아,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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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혼자 할 수 있어. 다 혼자 있는 걸? 아, 아 너무 좋겠다. 여름 되면은 막 개구리 소리 엄청 난단 말이지, 이런데. 그러면은 평상 위에다가 딱 이렇게 모기장 같은 거 그거 딱, 딱 그거 딱 쳐놓고서 누워 있어도 엄청 좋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렇게 하셔서 뭔가 여기다 상을 놓고, 아, 그러면은 근데 평상은 평상은 누워야 마시기 때문에 어, 그냥 그냥 가. 어, 그냥 가. 그럴 것 같으면 상을 왜 사? 뭐 상을 왜 사? 야, 씨, 뭐 누가 누가 종이 뭐 몇 개를 먹어야 되나? 이거 뭐 이거 맞아 이거? 작가님, <laughs> 아 이거 지금 하나씩 발라, 하나씩 <laughs> 구멍에다가만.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벌어져요.
누가 그랬어? 누가 그런 거야 이거? 어, 작가님이 해주시니까 이 금방 끝나네. 이거 봐, 이거 봐. 붙는다, 속도가 붙는다. <laughs> 다 허리가 끊어질라 그러네. <laughs> 허리가, 허리가 그, 그 어르신들 이러고 다니잖아, 계속. 허리가 끊어질라 그러네. 이제 바디 프렌즈 협찬을 받아. 이거 하고서 바디 프렌즈. 바디 프렌즈. 그거 왜 빼요? 왜 빼시는 거예요? 그거 왜 빼시는 거예요? 그 돈이 왜 빼시는 거예요? 왜 빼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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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허리가 아, 나 이렇게까지 허리, 허리가 너무, 허리가 너무 아파서, 허리, 허리가 너무 아파서 도저히 그냥 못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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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허리가, 아, 허리야. 아, 미치겠다. 내가 일을 다 해서 좋아. 진짜. 어. 됐어, 됐어. 됐어. 허리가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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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이 너무 아파. 어, 퇴근들 해요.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어, 좋다. 어, 좋아, 좋아. 평상에 있어야 딱 멋이 딱 나네, 멋이 나. 아, 밤에 진짜 찐 여름 되면은 여기 집 불 다 끄면 여기로 별 싹 뜨겠다. 어, 무슨 정원 같고 아늑하다, 엄청. 아, 맞다. 복돈.
어, 돈을 보니까 좀 짜네. 다들 꼬깃꼬깃 <laughs> 쌈짓돈 꺼낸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거 어떻게 써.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셋, 둘, 셋, 넷, 다섯. 현금 오십오만 원에 천오십오만 원이네. <laughs> 천만 원 아니야? 천만 원 아니에요? 아니네. 이거 무슨, 아이 뭐야 이거 커피 커피 적립카드네. 일꾼들 힘들 때 그래서 커피라도 한 잔. 요걸로 모종 삽시다 우리. 네. 어, 어 여기가 천국이네. 어, 이게 고추 같고 호박도 있고. 뭐 좀 이렇게 많이 있는 거 내가 오랜만에 봐서 재밌네. 아, 여기 다 써있네. 야, 식충식물이 있네. 이 안에 촉수가 하나 있거든. 촉수가 있거든 여기. 요거 제대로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어. 여기 여기 바늘처럼, 여기 가시처럼, 요, 여기 보이죠? 가시. 요걸 건드리면 벌레를 잡는 거야.
오!
봤어?
오!
봤어? 요거 심어놓을까? 밭에다가?
그러니까 벌레 많으니까.
벌레 많으니까 요거 좀 심어놓자. 우리는 유기농이니까. 요거를 우리 밭에다가 사방으로 놓을 거예요. 사방으로.
고사 때 받은 거.
아!
오늘 이걸로
안 뿌렸죠? 이십. 어? 오십오예요? 아니 근데 내가 내 기억으로는 오십팔 아니었나? 한 삼만 원 비는 것 같은데? 십팔만 원인데? 아닌가? 아니었나? 현금 오십오만 원에 일단 토마토 먼저 사, 사야 되겠다. 우리 흑토마토 먹자. 흑토마토 맛있을 것 같아. 이 토마토가 잘 열리고 맛있어요. 난, 난 토마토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니까. 망고 열 개, 샤인 열 개, 그다음에 요거, 요거 열 개.
망고요. 망고요. 또 밭이 굉장히 넓은 편이
아, 애들 많아요. <laughs>
굉장히 많.
뭐 요것도 뭐가 많네? 풋고추를 스무 개? 열 개 정도를 그럼 매운 고추 주시면 되겠다.
할인 좀 해주세요, 사장님.
네. 네.
아, 무슨 할인을 해. 할인은 외국 가서 해. 할인. 오이. 요거는 오이도 스무 개.
스무 개. 요. 아, 네.
네.
아, 스무 개 드리고.
이게 봐봐. 농사 이거 하시는 분들은 와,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니까 지금. 봐봐, 이거 산 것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네요.
많아요, 애들.
사장님 혹시 브로콜리도 있어요? 어, 난 브로콜리를 한번 길러보고 싶었어. 난 브로콜리를 본 적이 없네. 모종을. 아, 아, 아. 브로콜리는 브로콜리 열 개 가야지, 열 개.
열 개.
아, 열다섯 개.
열다섯 개.
<laughs> 열다섯 개.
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브로콜리 맛있어요. 아, 이게 사다 보면 욕심나서 그래. 과일 종류는 뭐가 잘 나가요? 여름 과일.
애플 참외라는 게 당도가 조금 높은 편으로 알고 있어요.
오, 그래요? 저 그럼 그거 주세요. 열다섯 개 주세요. 수박, 수박은 맛으로 먹는 거니까 한 다섯 개 정도? 열무 씨앗으로.
네.
옥수수가 이만큼 대가 올라오면 난 그게 기분이 좋아서 옥수수 서른 개 주세요. 네. 그럼 깨 한 열 개?
열 개. 많아요.
그럼 한 다섯 개. 오, 아, 너무 예쁘다. 얘도 예쁜데? 이거 나중에 새싹 비빔밥처럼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메리골드는 말려가지고도 차로도 먹고. 어, 요거 색 색깔 좀 섞어가지고 다섯 개?
하나 다섯.
예. 꽃을 심으면 사람이 또 기분이 좋아지니까. 이거 막 주렁주렁 달릴 생각하니까 재밌죠? 아, 이게 미나리도 맛있는데. 삼겹살 한번 구워 먹고 싶은데. 아, 부추는 집에 많고. 아, 정신 차려. 차려. 뭐 일단, 일단 요거만 일단 챙겨주십시오.
너무, 너무 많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왜냐면 또 갑자기 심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우, 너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저 당귀 좋아하니까 당귀도 한 다섯 개 주시고. 이게 쌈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이게 가지가 또 크면 예쁘니까 한 열 개?
너무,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너무 많아요. <laughs> 사장님, 당근! 고수도 한 열 개 주십시오. 아, 애호박도 같이 가자. 심는 길에. 그럼 다 먹으려고 하는 거지 뭐 그래. 사장님, 땅콩은 됐어. 이제 이제 안 해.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이제 안 할게. 얼마나 남았을까? 우리 또 빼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 아니야?
아, 저거. 만 이천오백.
이천오백 원. 저기 저기 아니 그냥 우수리는 좀 빼주시면.
아, 이 그거는 당연히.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 아이, 요거는 나머지는 뭐 할인은 외국 가서 해요. 할인은. 자, 그럼 잘 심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또 올 건데요.
잘 있었구만.
저희 흑심이들 유니폼 입었어요.
어, <laughs> 어 깜짝이야. 나 못 보았네. 흑심이들. 나는 근데 이렇게 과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어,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거 모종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 종류를 많이 사왔거든요. 지금 이러고 있을 데가 없어. <laughs> 아, 이거 명필이다. 잘 썼네. 절대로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의미를 담아서 농사는 생업이다로 가겠습니다. 농사는 생업이다. 먹고 사는 문제다. 농? 아씨, 모자랄 것 같은데. 사, 사, is. <laughs> 아이씨, 모자랄 것 같아서 그래. 농사 is 그러면 생업만 쓰면 되잖아. <laughs> 음, 자, 농사는 생업이다. 어, 이렇게 잘 썼네. 잘 썼어. 콩이 산책 부탁해. 커피 급여 나눠 잡사요. 비 오는 날에 콩이가 좋아할까? 일단 콩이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마시러 한번 나가야지. 또 콩이 또 그거 좋아하니까. 자, 그러면은 일을 해봅시다. 모종을 오늘 많이 사왔어요. 요게 이게 뭐였더라? 아, 이거 아까 이름표 있는 대로 안 잘라주셨네? 잠깐만, 요거 당기고 당근, 요건 당근, 확실하게 당근. 요거는 고수, 요 풋고추, 매운 고추, 요게 흑토마토. 아, 요게 수박, 요게 수박 같은데? 요거 잠깐만, 모종을 내가 스무 개 산 게 뭐였더라? 아, 몰라, 그냥 심어. 콩 심은데 팥 자라는 게 재밌다니까. 이렇게 해서 맨 저 끝에 옥수수를 심을 거야. 맨 끝에. 키가 요렇게 크게. 그 일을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야. 다 일단 배치를 해놓고. 토마토 방토 가야 되겠다. 어우, 생각보다 밭이 크네. 고추 옆에는 가지가 있어야지. 뭐가 클지 몰라. 그냥 심어. 기억이 안 나. 아, 벌써 향기가 좋아. 진짜 내, 내 밭 보는 것 같아.
됐다. 어? 아, 아직까지 막 이렇게 동시간대 라이브 진행하면서 녹화를 한 곳이 어, 없을걸요, 그죠? 저는 이제 농사 자체를 좀 약간 보여주고 싶어서 최대한 하고 있는 모습을 좀 약간 라이브하게 보여주면서 녹화도 하고. 나 창피해서 못 가겠어. 이 상태에서. 어, 예, 안녕하세요. 엄태훈님 안녕하세요. 흙심인 대호의 김대호입니다. 아, 야, 야, 왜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깜짝 놀라셨겠다, 진짜 너무 진짜. 라이브 방송으로 처음으로 보여드릴 건 오늘 제가 아침에 가서 모종을 좀 사왔어요, 모종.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하는 거 보시면 돼요. 그냥 켜놓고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딴 거 하시면 돼요. 소중한 주말 뭐 또 하실 일 많을 테니까. 어, 알았어요. 얼른 심을게요. 야, 역사적이다. 어, 처음 대조팟에 요, 요, 요거를 심을 거예요.
아니, 어침 갖다 드릴까요?
어?
어침이?
아니, 그냥 손으로 하는 거지 뭐.
그 유기농 비료 안 묻히세요?
아이씨, 비료 어딨어? 아, 비료 어디다 놨어? 저 안에? 아, 죄송해요 여러분. 다시 뽑을게요. 다시 뽑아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 도구 쓸게요. 아, 힘들어요. <laughs> 도구 쓸게요. 자, 이 일의 편의를 위해서 뭐 가져올게요. 아, 어휴. 재밌어. 맛있게 찍어서 얌얌 찍어서 얌. 약간 다리 아프니까 의자 좀 갖고 올게요. 잠깐만. 다리가 너무 아파. 쪼그려서 하니까. 아이고, 씨발, 잘못했다. 됐다. 근데 여러분들, 아, 숫자가 육십오 명에서 안 느네. 이게 그냥 틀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 많이 볼 필요도 없어.
우리 요 굿즈 남는 거 있어요? 구독자, 구독자 이름 맞추시는 분들께 요거 굿즈 하나 드릴게요. 요거 흑심, 흙심인대호. 자, 바, 맞죠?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통기성도 좋고 저녁에 야간에 편의점 갈 때 이거 입고 가시면은 안전해요. 어? 아, 모종이들 아니야. <laughs> 여러분들 농사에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거.
구독자를 약간 애칭 같은 걸 정한 거.
아, 뭐라고 불러드리면 좋을까? 잠깐만. 우리가 흙이 퇴비 이런 걸로 부를 순 없잖아. <laughs> 아, 퇴비 필요하니까. 음, 퇴비는 좀 그렇고 유기농? 아, 농기구? 아, 입에 쫙 안 붙는데. 새참이들. 어, 농사 지으면은 새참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 예, 힘들 때마다 힘이 돼주는 새참이들. 오케이, 우리 새참이들. 어, 농사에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거. 그럼 이제 저는 일하러 갈게요. 오늘 할 일이 많아요. 모종을 많이 샀어요. 야, 이거 진짜 맞출 수 있을까? 제가 계속 말을 하면 여러분들의 또 휴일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한동안 또 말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들리시나? 빗소리? 눈을 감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빗소리 들어본 지가 언젠지 기억나세요? 아스팔트가 아니고 흙 위에 떨어지, 흙 위에 떨어지는 빗소리 들어본 지가 언젠지 생각해 보시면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평정심을 찾으시고 <laughs> 아직도 안 나왔죠? 아, 예쁜 걸로 지었어요. 예쁜 걸로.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걸로 지었어요. 좋아하는 걸로. 글자는 세 글자. 세 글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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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laughs> 누구 왔어? 오! 오! 정답은? <laughs> 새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새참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채지수님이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채지수님, 이런 미친 할머니 thank you.
새참이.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부터 새참입니다. 새참이 진짜 농사질 때 가장 필요한 거니까 새참이라고 드릴게요. 새참이. 자, 그럼 다음 작물 심을게요. 야, 내가 이거를 심게 될 줄이야. 굉장히 힘도 들고 쉽지 않으니까.
어, 누가 슈퍼챗 쏘셨어요.
슈퍼챗을요? <laughs> 여러분들, 아니 슈퍼챗, 아이 뭘, 뭐라도 슈퍼챗 쓰면 뭐 해야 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슈퍼챗 쏴주신 뭐라 뭐였지? 아, 아 리액션 하지 마요. 어, 정작 슈퍼챗 쏘신 분이 리액션 하지 마요. 여기다가 나중에 슈퍼챗 삼만 원 써. 요거 심을 때 슈퍼챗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나온 거는 그 우리 슈퍼챗 주신 분 드릴게요. 어.